예, 제가 지금 소개해드린 대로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에 근거해서 고난받는 자의 성경적 자세, 이렇게 제가 제목을 정했습니다. 자, 고난받는 자의 성경적인 자세가 제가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릴 건데, 첫째는 불같은 시련은 어떤 결과를 가져오느냐. 불같은 시련은 주님을 영화롭게 합니다. 주님을 영화롭게 해요. 십이 절부터 십삼 절을 다시 봅니다, 여러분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시키려는 불같은 시련에 관하여 너희에게 어떤 이상한 일이 일어나는 것처럼 이상하게 여기지 말고 도리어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자들이 되는 것이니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이 나타나실 때에 너희도 큰 기쁨으로 즐거워하게 하려 함이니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욕을 당하면 복이 있느니라 그랬습니다. 베드로전서의 핵심 주제는 그리스도인이 받는 고난이에요. 그리스도인이 받는 고난이에요. 이 그리스도인이 받는 고난은 때로는 불같은 시련으로 다가오기 때문에 아주 견뎌내기가 어려울 수도 있지만은 이것은 보통 고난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이기 때문에 소중한 고난이에요. 참된 고난이에요. 이 목적은 어디까지나 연단을 통해서 순수한 믿음을 지킨 신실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광 중에 오실 때에 우리도 그 연, 영광의 큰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참여하게 하려고 연단을 받게 하라는 것이에요. 끝까지 잘 견뎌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는 우리에게 불같은 시련에 직면하더라도 이상하게 여기지 말고 도리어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자들이 되는 것이니 즐거워하라, 이렇게 훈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즐거워하라 이거예요. 겁내고 후퇴하지 말라 이것이. 비록 고난에 처하더라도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당하는 고난이라면은 우리는 그것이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을 알고 더욱 우리가 잘 참아내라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광 중에 오실 때에 우리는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참여할 수 있다는 것을 바란다면은 어떠한 고난과 시련이라도 우리는 참고 견뎌내야 된다 이 뜻이에요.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근데 사람들이 이렇게 말같이 쉽게 고난을 견뎌내지 않고 오히려 불평을 하고 회피하려고 그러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잘못된 것이에요. 여기서 로마서 팔 장을 잠깐 보겠습니다. 팔 장 십칠 절 십팔 절을 보죠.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들이니 하나님의 상속자들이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공동상속자들이니 우리가 그와 함께 고난을 받은 것은 함께 영광도 받게 하려 함이니라. 이는 현재의 고난들이 우리에게 나타나게 될 영광에 감히 비교되지 못한다고 내가 여기기 때문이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현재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받는 고난은 아주 소중한 고난이에요. 굉장히 소중한 고난이에요. 이것을 우리가 소홀히 여기거나 불평하면 안 돼요. 사람들이 당장 힘드니까 짜증부터 내요. 그리고 괴로우니까 피하려고 그런다 이것이요. 이건 잘못된 것이죠. 우리는 이거 잘 견뎌내야 되는 것이요. 자, 그래서 우리는 언제든지 고난이 닥치면은 잘 믿음으로 견뎌내야 되는 것이요. 자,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영적으로 성장하는 목적이 있어요. 에베소서 사 장에 십이 절부터 십삼 절을 보죠. 이는 성도들을 온전케 하며 섬기는 일을 하게 하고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게 하여 우리 모두가 믿음의 하나됨과 아들, 하나님의 아들을 아는 지식이 하나됨에 도달하게 하고 온전한 사람이 되어 그리스도의 충만하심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이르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성장하는, 성장하는 목적도 있다 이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고난받는 목적도 분명하게 우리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럼 이 두 가지를 회피해서는 안 되는 거죠. 우리는 잘 받아들여야 된다 이것이에요. 자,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을 다시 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시키려는 불같은 시련에 관하여 너희에게 어떤 이상한 일이 일어나는 것처럼 이상하게 여기지 이제 말고 그랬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무엇보다도 성도들이 사랑할 때는 어떻게 사랑해야 되느냐? 서로 뜨겁게 사랑하라 그랬어요. 그래서 사랑이 허다한 죄를 덮는다 그랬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여기서 말하는 이 허다한 이제 죄들을 덮는다 그러는데, 여기서 사랑은 어떠한 사랑이냐면 러브라는 스펠링이 아니에요. charity예요. C H A R I T Y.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서 말하는 charity라는 사랑이에요. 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된 사람들이 서로 사랑하게 되면은 죄들을 들춰내 가지고서 비난하게 앞서서 죄들을 갖다가 덮어주는 일을 하는 것이에요. 눈 감아주라는 소리가 아니에요. 우리가 죄들을 제거하고 깨끗하게 해주는 것이 아니라 덮어줄 뿐인데, 왜? 죄는 그 지은 사람하고 하나님과 이렇게 일대일로 해결을 해야 돼요. 우리가 해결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 죄에 대해서는 어떤 형태로든지 대가를 치르게 돼 있어요, 하나님 앞에. 자, 그런데 죄는 그래서 죄를 지은 사람과 하나님 사이의 문제지 우리가 직접적으로 당사자의 문제가 아니라 이것이요. 그래서 우리는 서로 뜨겁게 사랑하라는 그 의무만 있다 이것이요. 자, 그리고 우리는 죄를 지으면 하나님께 자백하면 되죠. 죄를 버리면 되는 것이에요. 그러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그분의 이름으로서 정결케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언제든지 다른 지체들과의 그 이 관계를 갖다가 유지할 수가 있는 것이죠. 서로 죄를 물고 뜯고 하면은 교제가 안 돼요. 흠집만 나게 된다 이것이요. 자, 그리스도의 이제 그리스도에 있는 받는 고난은 어떤 것이냐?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한 고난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두 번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사 장 십사 절을 보죠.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욕을 당하면 복이 있느니라. 이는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께서 너희 위에서 안식하고 계시기 때문이니라. 그들이 편에서는 그분께서 비방을 당하시나 너희 편에서는 영광을 받으시나 그랬습니다. 자, 만약에 우리가 육신적인 일로 고난을 당하면은 하나님의 영광을 갖다 가리는 거예요. 세상 죄를 져갖고 우리가 고난을 당하면은 나의 수치를 드러낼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것이에요. 자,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우리가 고난을 당하면 복이 있는 일이에요. 왜? 하나님의 영께서 너희 위해서 안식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그랬어요. 자, 세상은 예수 그리스도를 비방하지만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해서 고난을 받으며 그분의 이름을 드높이고 있으면은 그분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거예요. 그분께서 영광을 받으신다 이것이. 자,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해서 우리가 고난을 받고 욕을 당하면은 우리를 통하여 그분 스스로가 영광을 받고 계시는 거라 이것이요. 그래서 우리가 고난을 당할 때마다 영광을 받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마음속으로 생각한다면은 우리의 고난이 오히려 복이 되다 이것이에요. 복된 거라 이것이에요.
그래서 고난에서 벗어나려고 억지로 비굴한 생각을 하고 행동을 하면은 예수님께 영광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욕되게 한다 이것이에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핏값으로 이제 구속된 몸이에요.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영광을 드려야 돼요. 자, 고린도서 육 장의 이십 절을 보겠습니다. 너희는 값을 치르고 산 것이니 그랬어요. 너희는 값을 치르고 산 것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의 것인 너희 몸과 너희 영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그랬습니다. 값을 치르고 샀다 이것이에요. 자, 이것은 우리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는 예수님께서는 또 우리를 통해서 영광을 우리한테 돌려주시는 분이에요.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인자 안에서 영광을 받으시면 하나님께서도 자신 안에서 인자를 영화롭게 하시리니 그를 즉시 영화롭게 하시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즉 아버지 하나님과 아들 하나님 사이에 영광이 오고 가는 것과 똑같다 이거야. 자, 저나 여러분이 주님과 영광을 주고받는 것이 하나님과 아들, 아버지 하나님과 아들 하나님 사이에 영광을 주고받는 것과 똑같다 이것이에요. 그리고 우리 그리스도인이 고난받는 자의 성경적인 자세 세 번째는 뭐냐? 고난받는 것을 우리는 부끄러우면 안 돼요. 부끄러우면 안 된다 이것이요. 본문 베드로전서 사 장 십오 절 십육 절을 보시죠, 여러분들. 너희 중에 누구도 살인자나 도둑이나 행악자나 다른 사람들이 일에 간섭하는 자처럼 고난을 당하지 않게 하라 그랬어요. 그러나 만일 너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고난을 당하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히려 그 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그랬습니다. 자, 살인자가 사형을 받고 도둑이나 강도가 감옥에 들어가는 건 당연하죠. 왜? 세상 형법을 어겼기 때문에. 또 이거는 부끄러운 고난도 된다 이거예요. 왜? 그리스도인이 여기에 해당된다면 이거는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것이에요. 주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것이에요. 만약 그리스도인이 이러한 죄와 연루되어서 부끄러운 고난을 당하게 된다면은 예수 그리스도께 수치를 안겨다 드리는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것이에요. 그래서 베드로는 바로 이러한 부끄러운 고난을 당해서는 안 된다 이 뜻이에요. 그런데 지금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러한 부끄러운 고난에 동참하고 있어요.
형무소에도, 전국적으로 형무소에도 많은 구원받은 사람들이 들어가 있어요. 왜? 처신을 올바로 못했기 때문에 그렇다 이것이. 그렇다고 구원이 취소되는 것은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되는 것이, 주님의 영광을 가리게 되는 것이. 다른 사람의 일에 간섭하는 자는 뭐냐? 예를 들어서 남의 일에 참견을 잘하는 자들 있죠. 인권 침해라든지 업무방해죄 등 자기가 끼어들지 않을 그러한 일에 끼어들어 가지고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사람들이에요. 그리스도인들이요, 세상 정부 구호를 외쳐대면서 앞장서고 다니면 안 돼요. 그래서 상당수의 기독교 단체에 구원받았다고 하는 자들이 이런 데 끼어들고 있어요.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끼어들고 있어요. 왜 세상 정부에 하는 정책에 그리스도인들이 왜 끼어들어서 피켓 들고 쫓아다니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느냐 이것이. 자, 이런 죄를 범하고 신체적인 구속을 받고 감옥에 들어서 형벌을 받는다면 정말로 하나님께 부끄러운 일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것이에요. 자, 그런 거를 보고 누가 예수님을 믿겠느냐 이것이에요. 아, 어디 교회 누가 어? 감옥에 들어갔더라. 쫙 퍼져봐요. 그 교회 누가 오겠어요? 안 온다 이것이에요. 베드로전서 사 장 십육 절을 다시 봅니다. 그러므로 만일 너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고난을 당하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히려 그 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고 어떻게 해서든지 내가 나서서 해결을 하려고 애를 쓰다 보니까 세상에 죄에 연루되게 되고 법정에 연루되게 되고 또 재판을 받게 되고 감옥에 들어가는 거라 이것이에요. 어떤 경우라도 옳지 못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으로서 고난을 당한다면 자랑스럽지만은 이와 반대로 세상과 연루돼서 고난을 당한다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거예요. 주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거죠. 그러면은 얼마나 부끄러운 일인가 이것이. 너무나도 부끄러운 일이에요. 우리는 이런 일에 연루돼서는 안 된다 이것이에요. 자, 그리스도인들이 데모를 잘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데모를 잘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직장에 들어가서도 노조에 앞장서 가지고서 직장을 운영을 아주 힘들게 하는 그러한 그리스도인들이 있어요. 이거 잘못된 거예요. 우리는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의 이름을 드높이고 또 말씀을 가르치는 거, 주님의 영광을 드높이는 거, 이거 외에는 다른 짓을 하면 안 되거든요. 근데 너무나도 많은 기독교인들이 그 짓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소수의 성도들이지만은 그러한 일에 연루되는 것은 하나님께 바람직하지 않다. 그것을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다시 세 가지로 다시 요약을 드려요. 고난받는 자의 성경적인 자세는요, 첫째는 불같은 시련을 우리가 잘 견뎌내면은 주님을 영화롭게 해드리는 것이에요. 그 다음에는 두 번째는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한 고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해서 받는 고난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거죠. 그리고 우리 그리스도인은 고난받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말아야 돼요. 부끄러우면 안 돼요, 우리는. 그러면 그 순간에 나의 상급은 다 날아가는 것이에요. 유업은 없다 이것이. 고린도 전서 육 장을 봅니다. 육 절부터 보죠. 그래서 형제가 형제로 더불어 고소하러 가며 그것도 믿지 않는 자들 앞에서 하느냐. 그러므로 이제 너희 가운데 소송 사건이 있다는 것이 너희 가운데 엄연한 허물이 되나니 차라리 불의한 일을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며 차라리 속임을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야. 오히려 너희는 불의를 행하고 속이되 너희 형제들에게 하는도다 그랬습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서로 물고 뜯고 어? 하면서 세상 법정에다가 이제 소송 지르려고 그랬던 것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말았어요. 사도 바울은 그것을 엄중하게 꾸짖고 이들에게 소송 사건을 거둬들이지 못하겠느냐 그랬어요. 그 다음에 고린도 후서 육 장을 잠깐 봅니다. 사도 바울은 어떠한 자세로 살아나느냐 이것이. 어떤 자세로 살아가느냐. 사 절부터 십 절까지 보죠. 오히려 모든 일에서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의 일꾼들임을 입증하기를 많은 인내와 환난과 궁핍과 곤란과 매맞음과 갇힘과 소요와 수고와 깨어 있음과 금식에서 그리하였으며 순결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친절과 성령과 가식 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과 오른손과 왼손에 든 의의 병기로서 영광과 오욕으로서 또 악평과 호평으로서 그리하였고 속이는 자들 같으나 진실하며 이름 없는 자 같으나 유명하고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으며 매를 맞았으나 죽지 아니하였고 슬퍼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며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것 같으나 모든 것을 가졌느니라 그랬습니다. 참으로 너무나도 이 사도 바울은 믿음의 자세가 확고했던 사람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는 주님께서 데리러 오실 때까지 우리가 믿음의 시련을 잘 견뎌내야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